목디스크 환자랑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하지 말아야 할 운동, 올바른 스트레칭 알려드릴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콕통증의학과 물리치료팀장 신미선.
도스트로 팀장 안정훈입니다. 오늘은 운동을 했더니 통증이 더 생기는 최악의 스트레칭과 올바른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요새 헬스장 대신에 홈트로 운동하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다소 무리한 근력 운동을 하다가 다쳐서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목디스크나 어깨 통증 있는 환자분들이 이러한 운동을 따라하다가 오히려 증상이 더 악화돼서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목디스크 환자랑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하지 말아야 할 운동과 이제 올바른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목 통증 같은 경우에는 목 디스크와 목 협착증이 비중을 제일 많이 차지하는데요. 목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디스크가 그 자리를 이탈하여 신경을 건드려 통증을 더 호소하는 경우가 많고요. 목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분절분절마다 각도를 넓혀줘서 고개를 뒤로 젖혀주는 스트레칭을 많이 하셔야 되고, 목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디스크를 눌러서 신경을 건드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고개를 숙여주는 스트레칭을 해서 좁아진 걸 좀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통증이 완화되고 병원에서 주는 이런 뭐 어깨 스트레칭이라든지 이제 선생님들이 알려주는 스트레칭을 하고 나서 통증이 더 생기는데 이게 어떤 문제이며 해결책이 있을까요?
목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바른 자세로 스트레칭을 해야 하며, 두 번째는 강한 반동을 줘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보다 부드럽고 천천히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되지 않은 관절에서 분절별로 스트레칭을 할 때 찌릿한 통증을 느낄 수 있는데, 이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천천히 스트레칭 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스트레칭 하기 전에는 바른 자세를 먼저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목은 민감한 부위라서 절대로 반-, 강한 반동을 주지 않고 부드럽고 천천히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팀장님, 어깨 관절도 집에서 스트레칭한 후에 통증이 더 발생하는데요. 혹시 해결책이 있을까요?
어깨 같은 경우에는 오십견과 회전근개 충돌 증후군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어깨 관절 같은 경우에는 불완전한 관절이기도 하면서 범위가 넓은 관절이기도 합니다. 정확한 범위로는 팔을 귀까지 올려주는 게 가장 좋은 범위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러한 스트레칭을 하면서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는데 해야 될 스트레칭인지 하지 말아야 될 스트레칭인지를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먼저 해야 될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어깨가 버텨져 있는 상태에서 귀까지 올라가지 못하는데 통증이 있는 경우는 꾸준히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되고, 어깨가 팔이랑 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은 전문 치료사와 같이 운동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요약하자면 스트레칭 시에 어깨가 너무 이렇게 으쓱 올라올 경우는 팔 각도가 제한되기 때문에 중지하는 것이 맞고, 그렇지 않은 경우 팔만 안 올라올 경우는 적극적으로 이제 스트레칭 하는 것이 맞겠네요. 그럼 대표적으로 목 어깨 스트레칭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운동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 목 어깨를 통틀어서 승모근이 있는데 이 근육을 매일 마사지해주는 것입니다. 장시간 앉아있어서 뭉쳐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약해지고 근육이 팽팽해져서 통증이 생기는 것이라서 오히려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목 같은 경우에는 강한 반동으로 스트레칭 해주는 것보다 부드럽게 스트레칭 해주되, 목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뒤로 젖혀주는 스트레칭을 많이 하셔야 되고, 음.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고개를 천천히 숙여주는 스트레칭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거북목 같은 경우에는 너무 등이 굽은 자세로 스트레칭을 하는 것보다 바른 자세로 스트레칭을 해주되, 너무 가슴을 많이 내밀게 되면은 오히려 목에 긴장감을 더 줄 수 있으니까 이러한 스트레칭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목 어깨 스트레칭 중에 하지 말아야 할 스트레칭과 해야 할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하지 말아야 할 스트레칭을 주의하시면서 꼭 해야 될 스트레칭을 열심히 하시면서 통증이 완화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통증을 쉽게 설명해주는 물리치료팀장 신미선.
도수치료팀장 안정훈이었습니다.